이게 지금 쿨 타임 0.3초 여러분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잼수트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기가 막힌 무지성 파밍 세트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만, 어떤 세팅이냐면요, 순백을 활용한 회오리바람 번개사슬 번사회바인데, 지금 보시면 회오리바람이 1링크죠. 그리고 여기 보면 숫자 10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순백 10강을 했습니다. 집중 유지시 주문 발동이라는 링크로는 30레벨을 만들었거든요. 근데 순백의 도움을 받아서 이게 40렙이 됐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발동 쿨 타임이 0.3초가 됩니다. 기가 막히죠? 이게 기본 30레벨 때는 발동 쿨 타임이 0.5초인데 이거를 여기다 놓으면은 0.3초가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집중 유지 주문 발동의 레벨을 3레벨 올려서 33레벨로 만들면 집유주가 43레벨부터 0.2초로 되거든요. 그래서 쿨 타임을 더 내리려면 내릴 수 있습니다만 우선 저는 여기까지 세팅해놨습니다. 지금 보시면 번개사슬에는 마력폭풍, 조화, 일격, 원소 지배자, 원소 피해 증폭 이렇게 세팅해놨고 회바는 아무것도 연결된 게 없습니다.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무지성 파밍 세팅답게 행운의 낚싯바늘, 그 다음에 가니다의 도끼, 트라이아, 그리고 도구랑, 그리고 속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한 가속력 효과가 붙어있는 상록의 덩쿨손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이거 보여요? 그냥 가는 거야. 이게 지금 쿨 타임 0.3초 여러분. 데미지가 약해요. 행운의 낚싯바늘이랑 가니다의 도끼를 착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데미지가 약한데 그냥 시전 속도로 밀어붙이는 거야. 여러 번 때린다. 내가 약하니까 여러 번 때린다는 마인드. 미쳤죠? 와, 내가 진짜 이거 어제 하고, 어제 새벽에 했거든요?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나 거의 한 새벽 몇 시까지 했지 이거? 한 3시까지 했나봐. 너무 재밌어요. 그냥 지나가면 다 죽는 거야. 이게 지금 여러분 무기가 가니다의 도끼랑 행운의 낚싯바늘을 세팅한 거예요. 예, 여러분 이게 바로 무지성 파밍이다. 심지어 여기에다가 중간에 화염경류를 섞어주면 뭐 그냥 더 빨라요. 예. 화염경류 세팅, 화염경류랑 섞어준 세팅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조디악 같은 경우에는요 바꾼 게 없습니다. 조디악은 화염구 화염경류 세팅 그대로 가는 거라서 얘를 위해서 딱히 조디악을 찍어주진 않았고, 여기서의 핵심은 이동속도나 여러가지 매창 관련 아이템과 여기에 있는 순백 10tier입니다. 그걸 통해서 집유주를 0.3초로 만들었다. 발동 쿨 타임을. 여러분 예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잼스였습니다. 잼버!